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다세 철학방송 792번째 시간입니다. 요즘 대한민국 정치 지도자 중에 가장 핫한 인물이죠. 민주당 이재명 대표 사주를 가지고 내년 운세풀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재명 대표가 위기에 처해 있죠. 살아날 수 있나? 내년 계묘년 운세가 불리하다. 옷 벗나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번부터 그 선거법 위반으로 1심 재판을 지금 받고 있는 중에 자신의 분신이라고 말한 김용이 긴급 체포되어서 오늘 구속영장 심사를 받는데, 판사 영장으로 긴급 체포되었으니까 아마 구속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재명의 사주가 여러 개가 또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62년생이다, 63년생이다, 생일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오늘 자료를 좀 찾아가지고 이재명이 쓴 내가 살아온 길이라는 책에 나오는 그 내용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그리고 또 시청자분이 제가 그동안에 병술시로 봤는데 개미시다, 그리고 예전에 이재명이 방송에 나와서 미시다 이렇게 말한 적이 있답니다. 그래서 그런 근거를 내가지고 오늘 한번 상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방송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무료 사주 상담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이게 이재명의 사주 팔자와 대운과 세운의 흐름표입니다. 63년 음력 10월, 그러니까 음력으로 10월 23일인가 22일인가 자신이 어머니도 헷갈렸다 합니다. 그래서 거풀이 한 대 주고 점쟁이한테 받은 날짜가 23일이다. 그리고 자신이 쓴 책에 보면은 내 어머니께서 오후 3시에서 4시 사이에 태어났다, 그렇게 말했답니다. 그런데 시청자분께서, 제 방송 시청자분이 이재명이 옛날 방송에 나와가지고 미시다 그렇게 말한 근거를 가지고 오늘은 23일 미시로 보겠습니다. 자, 계묘생 갑자 을유 계미시입니다.
자, 자월은 굉장히 춥죠. 추운데 을목입니다. 초목이죠. 꽃나무, 겨울 초목. 그런데 이 파란색, 이 목이 많죠. 그러니까 뿌리가 든든합니다. 그리고 까만색은 물입니다. 수생목, 수생목 해가지고 수목이 강하니까 굉장히 신강합니다. 그리고 이 격은 자중임수가 투출해서 음양이 다르니까 정인결기죠. 그래서 일단은 또 편인이 여기에 투출하니까 인수격으로 보겠습니다. 그러면 수목이 강하니까 용이시는 금토화가 되겠고, 화는 겨울에 여기 지금 불이 없죠. 빨간색. 예, 그래서 그렇게 보고 기구시는 목수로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사주에 보면은 빨간색이 없으니까 밝은 기운이 하나도 없고, 이 검은색 물기운이 강하니까 사주가 좀 춥고 음침합니다. 그래 편인격은 특징은 임기응변에 능하고 여유와 풍요, 또 용두사미적인 기질이 대표적으로 있다. 자월의 을유일주, 식상 빨간색이 없죠. 겨울비 이 계수의 사주가 춥다. 또 일지유금 절지에 칼날리의 을목이니까 아무런 힘을 못 쓰죠. 이걸 또 다른 말로 하면 바위 틈에 핀 초목이다 이렇게도 말할 수가 있고, 또 23일 음력 23일 을유일주가 맞는 게 이게 곡각살입니다. 곡각살. 이건 계민의 현침살이죠. 그래서 이분이 젊었을 때부터 공장에 다니면서 팔이 굽어가지고 현재까지도 팔이 굽죠. 곡각살은 신살로 몸에 이 굽은 거를 말합니다. 굽은 걸. 그 대신에 이제 이 신강하고 유금위의 칼날 위에 탔으니까 인내심, 끈기, 남한테 지기 싫어하고 이 묘유충이 있죠. 자묘 형살이 있고 자유파살이 있고 하니까 간재구슬도 있다. 이 유금편관이 절지의 십이신살로 제살입니다. 제살은 가치는 수옥살, 이는 그를 말합니다. 자, 수목이 기신이죠. 그런데 을목은 이 갑목을 타고 올라야 됩니다. 그래서 이 주변에 동료 선후배가 많죠. 그럼 이 을목 때문에 이 큰 갑목이 숨통이 쪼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대장동 사건에서 이재명의 주변 인문 김문기 같은 분들이 몇 분 돌아가셨죠. 조사받다가.
자, 이 사주가 또 맞는가 보기 위해서는 21 신유대운의 이 관용신운이죠. 이 30 경신도 마찬가지고 이때 신유대운의 병인년에 사시합격했다. 병화가 좋죠. 겨울꽃을 활짝 핀 게 병화가 오니까 사시에 합격했고 40 기미대운에서 40 기미대운에서 48세 2010년 경인년에 성남시장에 처음으로 당선됐죠. 경금이 좋죠. 을경금 해가지고. 그리고 8년 재직하다가 50일 여기는 대운이 1이 50대 있죠. 무오년 굉장히 좋죠. 예, 이렇게 따뜻한 불기운이 오고 무토가 와가지고 뿌리가 생겨주니까 경기지사, 그때가 또 무술년입니다. 무술년, 술미형살하고 이렇게 술토가 자수를 토극수하고 무토가 무게와 하불해가 불을 일으켜주니까 경기지사에 압도적으로 당선됐죠. 그리고 작년에 신축년에 민주당 대선 후보가 됐죠. 이제 작년에는 그때만 해도 요때입니다. 오화대운에서 이제 이 마지막 좌우충하고 이 좋기는 굉장히 좋습니다. 좋은데 대선 후보까지는 돼도 60살 금년에 임인년에 대선 패배, 그야말로 뭐 0.7% 아깝게 그렇게 패배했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원국에 식상이 없었기 때문에 수단이 좀 이렇게 인덕이 조금 모자란 거 아닌가 뭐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좌우충하고 개미, 이 개미가 이게 문서죠, 문서. 이 목극토 미토는 편재입니다. 이 편재면서 내가 갇히는 겁니다. 문서와 돈 속에 내가 갇히는 형국입니다. 그런데 을목, 일간 을목이 이 묘지입니다. 여기에 돈 문서에 갇힌다 했죠. 그리고 금년에 저 임인년에 상반기는 막 그런 대로 뭐 기신운은 기신운이죠. 그래 후반기에 인유 원진하죠. 주변의 사람들이 나를 미워하고 인미 기문간사랍니다. 뭐 때문에? 나의 주변에 이거 인목은 겁재죠. 재물을 겁탈하는 나의 주변 사람들이 돈 때문에 구설이 생기고 문제가 생긴다.
자, 지금 내년이 계묘년이고 이제 이 정사대운으로 바뀝니다. 정화가 비록 좋지만 양 계수가 이거 불을 꺼버리죠. 그리고 계묘년의 계수도 이거 불을 끕니다. 이 계수는 다 편인이죠. 편인. 이 계묘년에도 편인이 오죠. 편인은 가짜 문서입니다. 가짜. 임시로 쓰고 있는 문서, 거머쥐고 있는 거. 그리고 묘유충합니다. 나의 간을 이렇게 충살합니다. 사주에도 묘유충하고 자유파살하고 있죠. 그래서 묘유충하고 묘형살하고 또 이렇게 재성을, 내 무덤을 재성을 묘미 목국으로 이렇게 변해버리니까 이 기가 너무 세집니다. 그러니까 관이 깨진다. 예. 그리고 이 관이 깨지는 이 수옥살, 그 감옥 가는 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관재살로 많이 봅니다. 그래서 내년에 운이 이 계묘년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뭐 갑진년까지 안 좋지만은 내년이 더 안 좋다. 그래서 옷 벗을 위기가 올 수도 있지 않을까, 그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물론 나라가 안정되고 모두가 다 잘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